공주 뭐해? 냄새나? 거긴 또 왜? 응. 오늘 청소 빡세게 해서 그래. 응. 살랑아. 고양이 없어. 응, 진짜 없어. 없다니까? 그만 찾으러 다녀. 응. 응? 응. 방금 밥 먹었었는데 또 먹어? 좋지? 안 먹었어? <laughs> 물도, 물도 마셨잖아. 쉬도 했잖아. 쉬아가 한 개나 있는데 참고 했잖아. 완전 멋졌어. 음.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 모서리인데 거기 할 수 있구나. 아, 그렇구나. 내가 몰랐구나. 미안해라. 와. 어. 아니, 나는 모서리라서 잘 못 될 줄 알았어. 되게 잘한다. 창문? 추워. 콧바람. 매우 추운 중. 몹시 추움. 깜짝 놀랄 만큼 추움. 그러함. 응? 응, 잡아줘? 다 끝남? 아직임. 나 이거 계속 들고 있어.
사람 완전 멋지심. 진짜 잘하심.